근데 어울리는 캐릭 있나? 원걸 원딜이랑 어울리기 힘들겠던데? 뭐가 괜찮으려나? 그런 캐릭터가.
백캐리 리첼 배달했나 보다.
아, 그러면 우리 죽었네.
트릭시 궁 빠짐.
음.
오케이.
누나?
얘는 회피기 어디다 바꿔먹고.
아까 썼어. 회피. 낮에도 써봤어.
딱.
아, 좆됐는데?
야.
지삼 다시. <laughs> 로라스 티샵죠? <laughs>
아, 탱커, 야, 탱커한테 궁 꽂아도 되지? 강만 되면?
탱커한테요?
응.
지금은, 지금은 못 잡을걸요?
말을 해, 그러면. 아, 내가 칠게.
아, 내가 지금 일자 멤버라 지금.
지금은 못 잡고 제가 한 이십칠 렙 정도? 이십팔 렙 정도 나오면은 탱커에 궁 쓰시면 잡겠습니다.
아, 대신 맞았다.
아, 좆됐다.
백. 아, 야, 미친 트루퍼.
<laughs> 나 트루퍼 맞고 있어.
여기 웨슬리.
아, 저 이인공.
갑니다.
하나 못 갔다.
아, 트루퍼.
와, 도일이라 너무 빡세다.
아이고.
우리 조합 돌 받기가 존나 힘든데? <laughs> 큰일 났다.
누구나? 쟤 안 들리나 보다.
그런가 보다.
뭐 들었어도 못 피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
트릭시 혼자 트릭시.
바꿔주면 고맙습니다 하고 바꿔야 되는데 안 바꿔준다. 제가 타, 제가 타라 도와줌. 그렇지. 짊어지세요. 아.
저 넉.
아, 이거 트릭시 왜 여기 살살 노리고 있는데?
일시 여기 있어.
트릭시 잡았어.
필살?
와, 씨발 다 박았는데 반피네.
아이고, 아이고, 씨.
나이스.
한 번 더 다 박으면 또 반피 나가네. <laughs> 정직하네요.
뭐야, 엘프 타, 타라한테 졌네?
원래 쟤네들끼리는 먼저 만나는 애가 이기는 거죠. 뒤에 뭐 왔다. 원슈네?
도일 먹었다.
아이고.
누나?
없어 친구야.
얘 구력이 없음.
도일 근다 끝났다.
아이고.
유나?
올릴 거야.
여기 있어요.
아, 나 힘들다. 방탈까? <laughs> 존나 얻어맞네. 투창링 사지 말고 나선링부터 다 사야겠다.
그래야 될 것 같은데? 도일, 도일을 나성 얼마나 맞추냐에 따라 <laughs> 빨리 죽고 말고 결정되네.
아이고, 돈 잡았다, 내가.
아, 뭐야.
타워에 캔된 거냐?
아, 타라를 못 잡네. 아, 잡았다. 나이스.
째째째째째째째째.
나이스,
죽어라.
나이스.
치샀나?
아, 씨발, 내 잡기.
아이고.
제켈 피 얼마 없다.
되게 피 잘 가는데, 너?
뭐냐? 제켈 막
밥 먹었다, 저렇게. 이렇게 짜고, 잡았고. 웨슬리 묶었다.
나이스.
아이, 이거 뭐야. 이거 안 들어.
누나?
어, 내가 먹어도 되나, 이거?
디아나가 되시죠?
여기 트릭스 있나 보다. 좀 잘랐어.
도일. 근다 있어?
문학 던질 거예요?
어, 던져버리자.
트릭시 여기 있네? 야, 이게 크게 안 뜨는 거.
타라.
아까?
아이고, 나 죽어버렸다.
핵.
떨어져요.
아, 내가 잡기 하고 싶은데? 어, 나이스.
아, <laughs> 내가 널 죽일 뻔했구만.
아.
<laughs> 디아나 살인 미수죄.
<laughs> 한개 지금 빨핑이다.
어, 나 빨핑 뜨네? 뭐지?
저 용성 먹을까?
어, 영상 주자.
뭐야, 너 뭐야, 뭐야. 잠깐만, 나 빨핑 뜨, 잠깐만. 어,
알아. 애들 나온다 이제.
어, 된다.
아, 죽었다.
도일이 저 마킹하는데?
오케이, 먹었다.
먹었다. 아, 아.
아니, 뭐지? 아니, 뭐지? 이게 뭐지?
타라 언제 왔대?
야, 태아 죽어.
도일이랑 술래잡기 하고 있었어.
아싸, 저항 뺐다.
아씨.
아, 공, 주먹도일이었네. 후반 가면 잘 녹겠구나.
지금도 한 콤 넣으면은 한 삼분의 일 정도 남길 수는 있습니다.
모든 능력치 증가. 지금 목걸이 그건가 보다. 빌렸다가 풀렸나 보네. 낙,
나?
상대 윤학.
핵,
네. 용성은 있는데.
다 봤어?
아, 전지가 제캐를 못 잡게 방해한다.
아, 전지 이 새끼들 언제 끝나?
저게 죽었다. 아, 그건가 보네. 증리였나 보네.
음, 그거 나.
네. 아까 가운데 있던 거. 타라 컷. 트릭시 조심하시고.
어, 트릭시 실패했다. 아, 좋아. 어, 둘.
내가 왜 더블 킬이지? <laughs>
어, 나이스.
어, 케이지 없음.
딱딱딱에 죽었나 보네.
존나 세게 바뀌네, 진짜. 그치?
<laughs> 고맙습니다.
그리고 삼분의 일.
오케이.
개피.
쌤. 레벨만 보면 내가 먹어야 되는데? <laughs>
나이스. 스킬 없다.
뭐, 돌까지 묶였네?
어, 근데 트릭시는 안 묶이네?
아, 나 누워있었어, 아까. 아.
아, 이거 못 올라가네.
우리 유나? 되게 잘 들어갔네?
옛날에 삼 일.
정, 정리나, 정리나.
용용 뜰까요? 타라 컷.
불놀이! 아우, 뭐야, 씨발. 스턴으로 끝났어.